이거 무슨 소스예요, 아버지?
돼지막창.
이거 얼마나 쓸 수 있어요?
글쎄.
이 년 쓸 수 있지 않을까요?
뭐 이 년까지 어떻게 고 쓰기 나름이겠지.
<laughs> 그렇죠.
그 오만큼은 한 삼 개월이나 하려나?
잘 나가면은 음, 오 년 뒤?
오 년 뒤에 먹어도 돼. 일 년 뒤에 먹을수록 더 엄청 맛이 난대.
<gasps> 아, 이게 장이네요, 장. 고추장 같이 그냥.
응.
음. 그분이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?
응.
어. 근데 맛이 약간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육수를 넣어서 그런가? 아까보다 맛이 부드러워졌어요.
그지?
음, 맛있다. 음.
김가루 넣어?
그게 일단 언제까지 그거예요? 이동 내일까지?
내일.
당연히 안녕 안 잡지. 서울 경기가 확산돼 갖고. 마장 잡는 사람 누가 거기 잡는 사람 거기만지 모르지만 마장동 쪽으로는 그 저쪽 위에 강원도 그쪽으로 가져야 돼.
응, 전라도
우리 손은 원래 어디 있었어요?
안성.
응, 안성. 형은 언제 같이 먹은 적 있냐?
몇 번 같이 먹었죠.
맛있는 거 뭐가 뭐, 뭐 기억해봐? 내 기억도 없어.
오늘 한 일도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주 저번에 한 일을 기억.
그러니까. 메뉴 기억하면 엄청 기억력 좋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며칠 전에 뭐 먹었는지. 토요일 날 뭐 먹었는지 기억나요?
그래, 점심에
토요일 점심.
엄마하고, 엄마하고 같이 짬뽕 먹었잖아.
짬뽕? 뭔 짬? 갑자기 왜 짬뽕이에요?
여기 짬뽕, 짜파게티.
아, 짜파게티?
무슨 토요일 날 짜파게티를 먹냐?
짜파게티를 먹었잖아. 갖고 그날, 그날 먹고 전, 저, 저녁밥을 안 먹었잖아요.
개뿔 개뿔 개뿔.
저녁밥 먹었잖아요. 토요일
아니, 그,
토요일 날 나 나갔다 왔잖아. 무슨.
그 금요일 날이야.
아버지 은근히 꾸기는 거다.
그러니까 이, 이겨야 직성이 풀린다. 근데
그래서 이거 자르고,
뭐?
팽이도 자르고.
아, 그걸 자기가 잘라 뭐 하려고 그래.
아버지 근데 왜 이렇게 어지르셨어요?
예. 치우려고.
아니 왜 이렇게 평소에 안 치우고 갑자기 이렇게.
오늘 할 일 없잖아. 지금 치우려고 했어요.
그래요?
어.
이렇게 빨강물이 빠져.
응.
그래서 물을 바꿔줘야 돼.
응. 어. 근데 어쩌다가 선짓국 바꿨어?
선짓국?
응. 어머니도 안 먹는데.
어떻게 아저씨 이거 오래돼갖고 잊어버렸네. 아, 이, 얘네가 할 때 선짓국 처음에 이거 할 때 했었나?
엄, 응.
그래서 했나?
아, 처음부터?
응. 이 하라고 하네. 얘도 해보지도 않던 거 해갖고 어떻게 하는 줄도 모르고 했어.
응, 응, 응. 응,
그래갖고 안 되니까 우리한테 넘긴 거지. 원래 여기 갈비집 했었대.
응, 응.
서서갈비.
근데 서서갈비 왜 이름이 서서갈비예요?
뭐 옛날에 뭐 처음 할 때 뭐 그 신촌인가 어디서 뭐 자리가 좁아서 뭐 서서 먹었대나 어쨌대나 뭐 확실한 건 나도 잘 몰라.
아, 아,
근데 그 서서갈비 했는데 주방이 요만하고 여기로 줄이 이렇게 못 지나다녀.
응, 응, 응. 아,
테이블 다섯 개에 방 하나 있었으니까 여섯 개인가 보다. 저렇게 이렇게.
음,
그래갖고 했는데 좁아갖고 어디 쟁반 하나 필 데도 없었어. 그 주방이 없어.
어. 그러니까 여기 절반이잖아요. 맞죠?
절반도 아니야.
절반도 아니요?
아빠는 나랑 아빠가 야, 날씬하니까 이렇게 지나가지.
응, 응,
뚱뚱하면 못 지나간다니까. 하다가 저쪽 빠져야 온다니까.
응.
그렇게 좁았다니까.
그럼 십 년 동안 그렇게 좁은 데서 한 거예요?
어. 우리가 여기 처음 곱창 할 때 팔천 원이었어.
응. 그때는 진짜 아는 사람만 먹었잖아요. 맞죠? 곱창.
응, 그렇게 막 국민들이 다 먹, 먹는 사람만 먹었지.
음, 그렇죠.
막장 된장은 곱창 나가면 거기다 서비스로 줬어.
아,
오늘 몇 팀이나 바꿨어?
여섯 팀 왔으면 좋겠다.
아, 좋겠다는 게 아니라 몇 팀 정도 가- 가지 않고 먹겠냐는 말이야.
뭐냐고요?
곱창은 없고 다 뭐 대창 막창 선택해.
다섯 팀? 아니, 지금 뭐해요?
축구 경기 보지.
에?
축구 경기.
지금 영업시간이잖아요.
아, 조금 허리 좀 피자. 여태 일했잖아. 예, 허, 허리 좀 피길 테니까 조금 가, 가까워서 봐.
보일러도 켜고.